안녕하세요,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따르릉으로 찾아왔습니다. 앞선 따르릉과는 달리 이렇게 혼자 찾아온 이유는요, 바로 최근에 화제가 된 블랙핑크 제니 논란을 얘기하고 싶어서입니다. 대체 왜 사람들은 이 의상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걸까요? 블랙핑크 제니 씨 말고도 가요계는 간호복을 코스튬으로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가수 이효리 씨의 유고걸 뮤직비디오 홍보 영상에서도 간호복을 입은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때 대한간호협회 측으로부터 항의를 받았지만 본편에서는 해당 장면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잘 마무리가 됐었죠. 더 거슬러 올라가면 2004년에는 가수 박미경 씨가 간호사복 뮤직비디오 때문에 소송까지 이어진 사례도 있었어요. 많은 스타들이 선보였던 간호복인데 사실 간호사들이 이런 코스튬에 예민한 이유는 현실과 맞닿아 있습니다. 보건의료노조에 따르면 간호사들은 여전히 갑질과 성폭력에 노출돼 있다고 하는데요. 누군가는 자신의 패티시를 충족하기 위해서 입는다고 하지만 현실 속에 일하고 있는 간호사들은 배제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주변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뮤비 속에서 표현되는 모습이 하나같이 불쾌하다는 얘기가 많았는데요. 헤어캡, 딱 붙는 치마와 하이힐까지 현실의 간호사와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이런 모습들이 미디어에 자꾸만 노출이 될수록 사람들은 전문직인 간호사를 떠올리기보다는 이 코스튬에 대한 인식이 좀 더 크게 자리 잡고 결국은 현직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들에 대한 인식을 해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간호복이 성적인 코스튬으로 이용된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비슷한 이슈가 있었고 소송까지 갈 정도였는데 여전히 섹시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간호복을 짧은 치마에 몸매가 부각되도록 리폼하여 착용하는 현실이 좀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이번에 제니씨 이슈를 보면서 떠오른 또 하나의 코스튬이 있었는데요. 바로 스튜어디스입니다. 해당 직군 역시 간호복과 비슷한 맥락에서 미디어의 유니폼이 노출되는 것을 꺼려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8년 걸그룹 트와이스가 시즌 그리팅 컨셉을 스튜어디스로 잡으면서 좀 소소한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가수뿐만 아니라 영화 드라마에서도 비슷한 문제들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실제로 드라마 병원선에서는 간호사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등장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항의를 받고 복장을 교체하는 일도 있었죠. 이 문제는 제니씨 개인의 문제가 아님은 분명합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소속사 측은 노래 가사를 표현하기 위해서였다고 해명을 했는데요. 실제 직군이 입지도 않는 간호복을 입고 간호사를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의아합니다. 블랙핑크가 글로벌 아이돌로 성장한 만큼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도 크다는 것을 인지하고 회사도 좀 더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